예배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장 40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기는 자라나면서 튼튼해지고 지혜로 가득 차게 되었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그와 함께 하였다. 예수의 부모는 해마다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갔다. 예수가 12살이 되는 해에도 그들은 절기 관습을 따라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갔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예수님이 어린 시절을 어떻게 보내셨는지를 알려주는 귀한 성경 말씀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어린 시절이 어땠는지는 사실은 성경에 많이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더욱 귀한 말씀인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 전사님 한번 보세요. 예. 예수님의 가족이 누구였는지 우리 친구들 기억하나요? 엄마 마리아, 아빠 요셉으로 우리가 배웠던 것을 기억할 거예요. 예수님의 부모님은 어떤 분들이셨을까요? 예수님도 우리 친구들처럼 교회에 다녔을까요? 또 예수님은 친구가 많으셨을까요? 아니면 예수님은 장난이 아주 심한 꼬마였을까요? 아니면 얌전한 그런 어린이였을까요? 우리는 사실 예수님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참 많이 있어요. 또 우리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 중에는 사실은 집에서 어린이 성경을 읽는 친구들이 있는데 예수님은 성경 말씀을 우리 어린이들처럼 배우는 것을 좋아하셨을까요? 우리 아까 세욱이, 죄송합니다. 우리 관민이 앞으로 오세요. 네. 우리 아까 세욱이 형아가 읽었던 말씀을 우리 생각하면서 우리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셨는지 어린 시절에, 그리고 예수님의 가족들은 또 어떠했는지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자, 오늘은 그 중에서도 두 가지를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어린이 예수님에게 믿음 좋은 부모님을 주셨어요. 우리 41절에 보면 예수님의 부모는 해마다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갔다고 쓰여 있어요. 엄마 마리아와 아빠 요셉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잘 믿었던 사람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데리고 매주 아마도 회당, 지금으로 치면 교회에 예배드리러 갔을 것이고, 여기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해마다 every year 이 엄마 아빠는 예수님을 데리고 멀리 예루살렘까지 특별한 예배를 드리러 갔어요.
이렇게 예수님의 부모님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아마 우리 친구들이 왜 하나님이 마리아와 요셉을 이 땅에 태어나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부모님으로 선택하셨는지 뽑으셨는지 우리 친구들이 그 이유를 조금은 깨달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일을 열심히 했던 예수님의 엄마 아빠는 아마도 예수님과 함께 가족들이 모여서 열심히 기도했을 거라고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어요. 또 밤이나 혹은 아침에 예수님을 품에 꼭 안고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축복 기도를 해주었을 거라고 우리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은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잘 믿는 믿음의 부모님들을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 어디 앉아 계신지 한번 돌아보세요. 엄마 아빠 어디 계세요? 한번 쑥 살펴보세요. 어디쯤 앉아 계신가? 한번 손을 들어서 내가 엄마 아빠 믿음의 부모님으로 나를 맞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인사해 볼까요? 우리 유스그룹도 마찬가지고 부모님 어디 계신가요? 돌아보면서 한번 손을 흔들어서 내 마음을 한번 표현해 보세요. 좀 쑥스럽지만, 네. 그리고 믿음의 부모된 우리 여러분들, 이 말씀, 예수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갔다라고 하는 그 기록된 말씀 속에서 믿음의 열심을 내는 부모가 되기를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만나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어린이들은 사실 우리가 배운 게 하나 있는데, 우리가 서로 내 last name은 달라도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한 가족이라는 것을 우리가 배웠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We are one family in God 이라는 걸 우리 친구들이 다 배웠어요. 그런 의미에서 사실은 이곳에 모인 여러분은 믿음 안에서 한 가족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부탁드리는 것은 우리는 믿음 안에서 믿음의 할아버지, 믿음의 할머니, 믿음의 이모, 믿음의 삼촌, 그리고 믿음의 언니 오빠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자라나는 모든 세대를 위해서 우리를 서로 가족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믿음의 성장을 격려하고 또 함께 커가는 그런 믿음의 가족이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배우는 어린이였어요. 46절에 보면 예수님은 선생들 가운데 앉아서 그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그들에게 묻기도 하고 있었다 하고 쓰여 있어요. 집에 가는 것을 잊어버릴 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좋아하셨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엄마 아빠가 집으로 가시는 것도 모르고 선생님들 틈에 앉아서 잘 듣기도 하고 또 내가 묻고 싶은 것을 질문하고 그랬어요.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은 예배를 드릴 때 그냥 앉아서 제 말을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지요. 전사님이 뭘 물어보면 대답도 하고 또 때로는 모르는 거 손을 번쩍 들고 질문을 하기도 해요. 아마 예수님도 우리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셨던 것 같아요. 사랑하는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 그리고 유스그룹 우리 친구들, 우리 모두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사랑하고 또 그 말씀을 열심히 배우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모르는 것을 그냥 혼자 마음속에만 갖고 있지 말고 예수님이 다른 선생님들에게 질문하시고 배우셨던 것처럼 여러분도 많이 질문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래요. 아마도 하나님은 그런 질문하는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믿음이 날마다 성장하는 것을 지켜보고 기뻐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믿음의 가족된 우리 성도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이는 어른의 거울이다. 그리고 또 아이 보는 데는 찬물도 함부로 못 먹는다라는 속담이 있어요. 그 말의 의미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사실은 자라나는 세대에 대한 어른들의 책임과 영향력이 얼마나 막대한지, 얼마나 큰지를 저희에게 일깨워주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아이들은 여러분의 앞모습을 보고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뒷모습을 보고 아이들은 성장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먼저 기도하고 먼저 말씀 앞에 앉고 또 먼저 여러분 스스로가 어떻게 이웃을 섬기며 살아가는지를 보여주시고 더 나아가서 아이들에게 신앙의 질문을 받으실 때 가르쳐주는 것에 포커스를 맞추지 마시고 여러분이 함께 먼저 배우는 자리에 앉으시는 그 연습을 하기 시작할 때 아이들은 여러분의 그 뒷모습을 보고 자라나갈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고 믿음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믿음의 고백 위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믿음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저와 여러분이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함께 나누고 싶은 것들 중에 제가 시작하고자 하는 거는 우리나라 속담 중에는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모두 잘 아시는 속담이죠. 이 속담에는 부모님들의 자식에 대한 사랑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크고 작은 갈등들 속에서 자녀들을 너무 사랑하기에 자녀들의 뜻을 들어주고 또 원하는 대로 해주는 거죠. 아마 여기 계신 모든 부모님들이 작은 것들부터 큰 것까지 자녀들과의 의견 갈등을 겪어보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부모님들 모두 내 속으로 낳은 자식들인데 왜 이렇게 속을 썩이고 말을 안 듣나 라는 표현을 아마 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저 또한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으면서 자랐는데요. 근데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 속담의 내면에는 부모님이 자식에게 원하는 무언가가 있다는 이야기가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요? 자녀들의 삶에 부모로서의 기대와 어떤 모습으로 자라서 어떻게 살았으면 한다는 기준과 가치, 기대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져 있다는 이야기겠지요. 그런데 자녀들의 기준과 기대가 부모님께서 생각하시는 이런 기대와 다르기 때문에 의견 갈등이 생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우리 부모님들이 사랑하는 자녀들의 뜻대로 하게 두는 것이 이 속담의 내면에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부모님들께 한번 묻고 싶습니다. 자녀들에게 가지고 있는 그 기대와 기준, 그 가치는 어디에서 왔고 자녀들의 삶에 어떤 바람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것이 과연 얼마나 성경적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녀들의 삶에 대한 바람이 얼마나 성경적이고 얼마나 하나님 안에 있는 바람들입니까? 혹시 자녀들이 좋은 대학에 가고 좋은 직장을 가지고 돈을 잘 벌고 또 결혼을 제때 하고 또 제때 손주들을 안겨주는 것만이 여러분들의 바람이지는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나쁘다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혹시 이런 바람들로만 자녀들의 삶을 바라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과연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가지고 계신 그 계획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셨나요? 자녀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고 또 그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길 원하시는지, 내가 부모로서 원하는 자녀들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자녀들에게 원하시는 삶에 대해 얼마나 진지하게 생각해 보고 계신가요? Today, we read Luke 2:40 to 46, but the whole context of today's Bible verse is from 2:40 to 52. The family of Jesus went to Jerusalem, and there the family lost Jesus. He was a child. He was about 12, right? So Joseph and Mary, they tried to find Jesus. They were worried about Jesus. When they found Jesus, they said in verse 48, "Son, why have you treated us like this? Your father and I have been anxiously searching for you." They had a strong faith. Joseph and Mary, they had a strong faith. Even though they had a strong faith, when they got into trouble in this situation, they were just worried about Jesus Christ.
Where was he? Where did Joseph and Mary find Jesus? It was in the temple court. Jesus was in the temple sharing God's word. He was at the temple listening to the teachers and asking questions. But when they found Jesus, Joseph and Mary, the parents, they said that they were worried. They were anxious. They rebuked Jesus. Jesus was in the temple court. Do you think he was lost? Do you think he was lost? No, he was in the right path. He was in the right place. So Jesus replied, "Didn't you know I had to be in my Father's house?" That was his answer. He was in the right place. He was in the place where he had to be. I want to ask parents here, do you want your children to grow up with faith in God? I'm 100% sure that your answers will be yes, right? However, if I ask the next question, I'm not sure what your answers will be. Do you want your children to be dedicated to God? Are you ready to surrender your rights as parents in front of God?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자녀들의 부모라는 타이틀을 내려놓고 아이들을 양육하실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자녀들이 여러분의 소유물이 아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드릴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자녀들이 여러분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녀들은 부모님들의 로봇이나 소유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맡기신 자녀들은 부모님들이 못 이룬 꿈을 대신 이루거나 하지 못했던 것들을 대신 풀어가게 하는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맡기신 자녀들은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하나님 주신 소명을 위해 살아가야 합니다. This time, I want to ask youth group here. What's more important to you? Is it to follow the expectations of your parents and the world around you, or to follow God's will on you? Do you really care about God's will upon you? Do you know that and believe that God is our Father? Yes, He is our Father. God is your Father, right? And we are the children of God. Then what does that mean? What does God being our Father and we being His children means? Once again, Jesus said to his parents in verse 49, "Didn't you know I had to be in my Father's house?" In our lives, there are expectations from parents, friends, and the world around us. However, God's plan on our life is much more important than those expectations on us.
As His children, we have to be with God. We have to be with God. We must grow up with faith in God. We have to follow God's will. This is the most important thing. Luke 2:40 says, "And the child grew and became strong. He was filled with wisdom, and the grace of God was on him." 52 says, "And Jesus grew in wisdom and stature and in favor with God and man." The most important thing that we need to keep in mind is God being in our lives, God being our Father, and we following Him. We need to keep that in our mind. Wisdom without God is useless. Love from others without God is not enough. Our lives without the grace of God, it's just nothing. God is our Father. We have to care about His plan on our lives. We have to listen to His word. We must obey God. In every single situation, wisdom from God is always right. The place where we need to be is where God calls us to be. We need to remember that God is our Father and we need to walk with Him. At the same time, I want to see the example of Jesus in today's context. Let me read Luke 4:51. Then he went down to Nazareth with them and was obedient to them. ESV translation is, and he went down with them and came to Nazareth and was submissive to them. After he said, God is my Father, and it is right to be in the house of God, he instantly was obedient to his parents as well. He was submissive to his parents. He walked with his parents. Parents should know the will of God upon their children. Yes, that's true. But that does not mean that we do not need our earthly parents. That does not mean that we as children can ignore our earthly parents. That does not mean that. We need to listen to them. We need them. We need to listen to them. That's why you are there in your family. It's a gift from God. As parents, they have roles, their roles in their family, in the family. As children, we also have our roles in the family as well. 부모님들은 자녀들의 삶이 그 삶의 주인이 부모님들도 아니고 그 삶을 살아가는 자녀들도 아니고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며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권면합니다. For youth group here, I would like you to listen to God's will on you and follow His will. God wants you to grow up with His grace and His wisdom in the place where He calls you to be. At the same time, remember, God wants us to honor our parents and God wants us to obey our earthly parents too.
네, 맞습니다. 우리가 아이들을 기를 목표가 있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믿음이 있으니 믿음을 우리 길러야 되고, 우리 어린이들은 예수님이 자랐듯이 예수님 닮은 아이들로 자라게 하는데 목표가 있습니다. 한번 오늘 말씀 제목 한번 따라해보고 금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선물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선물. 뭐가 하나님의 선물일까요? 이번에 길게 합니다. 가족 하나님의 선물. 시작. 가족 하나님의 선물. 예, 가족 하나님의 선물. 예. 우리 가족이 되게 하셨거든요. 한번 우리 어린이들도 잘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세상을 누가 만드셨죠? 해는 누가 만드셨을까? 하나님. 예, 답은 정해져 있어요. 제가 질문을 잘하면 돼요. 자, 달은 누가 만드셨을까? 봄은 누가 만드셨을까? 우리가 숨쉬도록 만드신 분 누구실까? 나를 누가 만드셨을까? 그 하나님이요. 내가 아기 때 선물을 주시면 무슨 선물을 주셨을까요? 가족이에요. 어떻게 하냐고요? 오늘 이렇게 예수님도 이렇게 했어요. 예수님도 아기는 자라나면서 튼튼해지고 지혜로 가득하게 됐다. 가족하고 같이 살면서. 그래서요, 가족하고 있으면 행복한 거예요. 어린이들은 누가 있어야 행복해요? 부모님이 있어야 행복하고요. 부모님들은 어린이가 있어야 행복해요. 언제 행복하냐고 물으면 다 다를 거예요. 그런데 다 모으면 겹치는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엄마 아빠에게 기댈 때 행복하다고 해요. 반대로요, 엄마 아빠들은 아이를 안으면 너무너무 행복해요. 하나님이 어린이에게는 엄마 아빠를 선물로 주셨고, 그렇죠? 그 다음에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에게는 어린 자녀들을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에요. 그러면 그 선물로 주신 가족하고 어떻게 지내야 되겠어요? 사랑하고 함께 성장하라고.
어린이는 어른 때문에, 어른은 어린이 때문에. 오늘 예수님 엄마가 패닉이 왔어요. 3일 동안 집에 가다가 누가 없는 걸 알았어요? 예수님이 없는 걸 알았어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실은 예수님 형제가 많았어요. 누구누구 있었어요? 예수님 말고 동생들이 있었는데 야고보, 요한, 유다, 시몬. 남자들만 있었어요. 여자들 빼고. 그러니 그걸 다, 그 아이들을 다 데리고 다니다가 예수님 없는 걸 못 봤어요. 그리고 도로 뛰어갔어요. 보고 발견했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있었냐면 거기서 성경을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자, 그때 엄마 마리아는 마음에 새겼어요. 아, 이 아이가 성경을 이야기하는구나. 매해마다 여기 데리고 오는 게 헛되지 않았구나. 그래서 이 아이는 나중에 어떻게 될지 기다려 봐야 되겠구나. 누가 배운 거예요? 엄마가 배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린이 때문에, 자녀 때문에 어른들이 배우고요. 어른 때문에 자녀들이 배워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서의 가족으로 살아가야 해요. 완벽하지 않아요. 실수해요. 항상 마음에 드는 것도 아니에요. 항상 웃을 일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선물로 가족을 주셨고, 가족이 완벽하지 않으니까 함께 그 가족을 하라고 주신 게 있어요. 무엇일까요? 교회예요. 완벽하지 않으니까 부족한 것도 있고 엇나갈 때도 있고 하고 싶을 때 잘 안 될 때도 있을 때 함께 하라고 교회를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주신 선물, 가족, 감사하고 믿으세요. 그리고 가족과 함께 사랑하고 성장하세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부족하니까 교회 와서 배우고 함께 자녀를 기르고 성장하는 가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선물로 가족을 주셨으니 그것을 믿으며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족 때문에 함께 성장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 때 서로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좋은 일 있을 때 하나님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부족한 게 많이 있고 완벽하지도 못하고 실수할 때도 많이 있고 마음에 안 들 것도 많이 있고 마음처럼 안 될 때가 많이 있는데 우리가 예수님께 배우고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더 좋은 가족, 더 좋은 아빠, 엄마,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아들, 딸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